팝업 스토어의 명소, 대한민국에서 가장 트렌디한 동네 성수동. 이곳은 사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치열한 카페의 격전지이기도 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카페가 생기고 사라지는 이곳에서 커피 덕후들의 성지라 불리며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핫한 카페인 로우키에 왔습니다. 평일임에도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로우키. 성수동 팝업 스토어의 성지답게 로우키도 현재 시스플래닛 김기혁 작가와 팝업 중이었는데요. 이번 전시는 로우키의 전시공간 후원으로 실현됐으며 김기혁 작가의 작품 세계가 로우키의 공간 안에서 펼쳐질 수 있도록 전시부터 굿즈까지 진정성 있는 협업이 이어지고 있죠. 로우키는 사회공헌의 일환으로 발달장애 예술가들이 속해 있는 시스플래닛의 공간을 기부해 김기혁 작가의 전시를 시작으로 소속 작가들의 전시를 로우키 공간에서 순차적으로 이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멋진 사회공헌을 하는 로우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가치소비 두 번째, 로우키입니다. 무료한 삶. 로우키 대표 노찬영님도 처음부터 카페나 커피에 관심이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일반 사람들처럼 평범한 삶을 살며 단순 반복되는 삶에 찌들어가고 있던 어느 날, 삶의 변화를 주고 활력을 찾기 위해 원데이 클래스로 핸드드립 수업을 듣게 되고 이게 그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단순한 삶에서 핸드드립은 그의 삶의 변화와 재미를 선사했고, 오, 재밌다! 이 한마디와 함께 그는 그렇게 커피에 빠져들게 됩니다. 무료한 삶에서 재밌는 삶으로 한 발 나아간 노찬영님은 로스팅하는 것까지 배우면서 무료하지 않은 일을 찾아냅니다. 커피는 매년 똑같은 농장에 커피가 들어오더라도 매년 로스팅부터 시작해 새로운 추출에 대한 레시피를 잡아야 되는데 매년 달라지는 것들이 있으면 평생에도 삶이 무료하지 않겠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자신이 좋아하는 걸 해서 월요병이 없는 삶을 살고 싶었던 노찬영님은 이 커피를 본인의 평생 직업으로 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고 카페를 오픈하게 됩니다. 커피 점빵. 로우키의 시작은 로우키가 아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성수동에 로우키가 오픈하기 전에 이천십 년 서울 광진구 신학대학교 인근에 오픈한 커피 점빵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약 열 평 규모의 협소한 매장이었지만 중앙바의 주문 및 픽업 코너부터 홀과 로스터리 코너까지 밀도 있게 채워넣은 알찬 점빵이었습니다. 신학대 인근에 매장을 차린 건 주로 술을 마시지 않고 티타임을 즐기는 목사들을 공략하기 위한 것이었고 그의 예상은 적중했죠. 동네 최초의 로스터리 카페라는 점은 커피에 조예가 깊은 목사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고, 당시만 해도 국내에 로스터리 시설을 갖춘 카페는 드물었지만 노 대표는 로스팅을 카페 정체성으로 여겼고 그윽한 커피 내음 속에서 손님들과 원두 이야기를 나누는 아지트로 만드는 게 그가 꿈꿨던 커피 점빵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로스팅한 원두를 전부 소진하기에는 단골의 수가 너무 작았죠. 원두의 경우 시간이 지날수록 향미가 변하기에 차마 원두를 버릴 수 없었던 노찬영님은 어차피 버릴 것 서비스로 원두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브루잉 커피를 마셔본 적이 없을 만한 대학생들에게 집중적으로 나눠줬고 그 결과 상권 내 대학생들 사이에 특색 있는 카페로 알려지며 이 층까지 로스터리 시설을 확충할 정도로 사업이 잘 되었습니다.
로우키의 시작. 그래서 더 넓은 로스터리 공간이 필요해진 노 대표는 남양주로 매장을 넓히면서 브랜드명도 로우키로 바꿨습니다. 커피 전빵이 외국인 손님들이 기억하기 어려웠기 때문이었고 외적으로 부각되지 않는 기본 요소들을 지켜가겠다는 뜻에서 로우키라고 지었죠. 그렇게 남양주에 칠십 평대 매장을 확보한 후 로스터리로 약 삼십 평을 사용하고 유휴 공간을 카페로 구성하고 카페 인테리어로 파격적인 십 미터 길이의 대형 바를 설치해서 바에서 손님들과 소통, 커피 제조, 로스팅이 모두 이루어지는 콘셉트를 꿈꿨죠. 실패. 남양주 로스터리 카페를 안정화시킨 후 이천십팔 년 성수동에 로우키 매장을 출점합니다. 당시만 해도 성수동은 지금과 달리 낙후된 공장지대였고 비인기 상권이었습니다. 하지만 노 대표는 커피 전빵과 남양주 로우키 사례를 비추어 매장의 차별점만 확실하다면 승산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지만 결과는 처참했죠. 첫날 매출은 오만 원, 커피 열 잔 정도의 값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실망하지 않고 앞으로 오는 손님 한 명 한 명을 단골로 만들어서 매장을 알려야겠다고 마음먹었죠. 성공신화. 그 후 손님 한 명 한 명을 우리 커피를 마시게 하려면 카페가 손님의 신뢰를 얻어야 되는데 손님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 우리 위치가 아닌 그분들께 가까이 가서 그분들이 원하는 커피로 그분들을 만족시켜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단골 어르신 중 커피를 안 드시고 티만 드시는 분에게 우리 위치가 아닌 그분의 입장에서 커피를 바라보고 그분이 좋아하실 것 같은 원두로 아주 연하게 커피를 내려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셨고 그 후 순차적으로 광배전한 커피를 내려드렸는데 너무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 어르신에게 신뢰를 쌓아 커피를 추천했던 것 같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들의 입장에서 커피를 바라보고 원두를 추천하고 커피를 내려드리기 시작하면서 입소문이 나며 지금의 로우키가 되었죠. 로우키 그 특별함. 첫 번째는 희소한 원두입니다. 로우키에선 이를 주류가 되기엔 충분하지만 비주류인 원두라고 칭하죠. 이십 세기 세계 삼 대 커피 중 하나였던 예멘은 내전으로 인해 십오 년 넘게 수출되지 못해 잊힌 종이었고 부룬디 지역의 원두도 뛰어난 맛이지만 빈민국이다 보니 수출하기 쉽지 않아서 널리 알려지지 못한 희소한 원두를 손님들에게 소개해주며 그곳 커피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죠. 단 로우키는 손님들을 편하게 두는 정책을 사용하기에 물어볼 때만 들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형 우편 봉투 패키지입니다. 로스팅한 원두를 담고 해당 원두를 상징한 우표를 부착하는데 마치 해외에서 발송된 듯한 우편물을 연상시키죠. 일반적인 패키징과 비교했을 때 어떠신가요? 로우키 내부에서 직접 기획한 이 우편, 보는 것만으로도 커피 맛을 짐작케 하는 이 우표 시리즈는 인기가 상당합니다. 특색 있는 국가별 원두, 그리고 이를 표현한 우표로 구성된 봉투 패키지는 로우키의 시그니처 제품입니다. 세 번째는 public cupping입니다. Cupping이란 여러 종류의 커피를 마셔보고 맛과 향에 대한 느낌을 탐구하는 시음회로 노 대표는 커피 전빵 때부터 손님들을 대상으로 무료 public cupping을 운영했습니다. 세네 명이 시작한 cupping은 현재 정원이 십여 명으로 늘었지만 매회차 접수하기 어려울 정도로 빠르게 마감되죠.
현재의 로우키. 이렇게 비주류 원두, 우편 봉투 패키지, 퍼블릭 cupping이 약 십오 년간 쌓여서 오늘날 로우키가 되었죠. 노 대표는 느리더라도 꾸준하게 매장의 즐거운 경험을 하나씩 더해온 것이 성장 비결이라고 말합니다. 본인은 빨리 갈 수 없기에 느림의 경영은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말했죠. 현재 로우키는 커피점빵이었던 광장점은 성수동 이전으로 없어졌고 이천십칠 년 남양주 덕소 로스터리 카페, 이천십구 년 성수점, 이천이십일 년 헤이그라운드점, 이천이십이 년 송정점, 역삼역 지에스 강남타워점, 연희점을 오픈했습니다. 시스플래닛. 그중 제가 간 곳은 성수점과 헤이그라운드점으로 현재 이곳은 팝업 스토어의 성지 성수동답게 시스플래닛과 팝업 스토어를 운영 중입니다. 시스플래닛 김기혁 작가의 작품들로 가득 차 있죠. 먼저 시스플래닛부터 소개를 하자면 이천십일 년 한 발달장애인이 그린 코끼리 드로잉을 보고 세상이 어두워져 갈수록 분명히 작가들이 빛을 내게 될 날이 온다고 믿으며 발달장애 예술가들의 전문성을 위해 길을 개척해 나가는 뜻깊은 단체로 이천십이 년부터 이어져온 대표 기획전인 열린 행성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아트차이나, 호텔 아트페어, 화랑미술제 등 주요 미술시장의 소속 작가들을 선보이며 끊임없이 가능성을 실험하고 검증하는 곳입니다. 똑같은 능력을 가졌는데 외국에선 예술가, 대한민국에선 장애인이라고 부르는 현실을 타파하는 멋진 곳이죠. 즉 발달장애 예술가들을 위해 주요 미술시장에 소속 작가들을 선보이는 곳입니다. 이곳은 현재 열한 명의 작가가 속해 있으며 그중 한 명이 김기혁 작가입니다. 이번 전시는 로우키의 전시공간 후원으로 실현됐으며 이러한 협업은 예술가의 창작과 성장에 따뜻한 지지로 함께할 뿐 아니라 예술과 일상, 브랜드와 창작이 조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고 있죠. 시스플래닛은 이번 김기혁 작가의 전시를 시작으로 소속 작가들의 전시를 로우키 공간에서 순차적으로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발달장애 예술가들이 자신만의 언어로 세상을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로우키는 돈 되는 팝업이 아니라 사회공헌이 되는 팝업 스토어를 시스플래닛과 진행한다고 하니 정말 멋진 카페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맛도 좋고 보기도 좋은 게 실속 있고 가치까지 있다니 여기서 가치 소비를 안 할 수 없겠죠? 메뉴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 가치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그 카페만의 커피를 맛보고 싶다면 아메리카노도 좋지만 브루잉 핸드드립을 먹어보시면 더 깊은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먹은 이 브루잉에선 다크 초콜릿과 블랙베리, 푸른 맛이 나면서 로우키 이름처럼 느리고 세상에 드러나진 않지만 그 자리에서 묵묵히 소외된 곳을 비추는 아주 따뜻한 맛이 느껴져 너무 맛있었습니다. 로우키 수제 도넛도 너무 맛있네요. 원두를 구매해서 드시고 싶은 분들은 로우키 사이트에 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쿠팡이 가격이 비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마지막은 지금 전시 중인 김기혁 작가 작품과 근처 맛집 소개가 이어집니다. 앞으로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